마태복음 23장 서기관과 바리새인에 대한 비판. 글 예담. 마태복음 23장의 주제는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강한 비판과 경고입니다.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한 비난을 통해 그들의 위선과 가르침의 잘못을 지적하며 참된 신앙과 경건함의 본질에 대해 강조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 말을 듣고 그들의 삶 답습 말라. 기만하는 삶을 사는 번지르한 말만 하는 자들이라. 관리자로 상석에만 앉아있고 문안받기 좋아하네. 과한 대접 늘어나고 랍비라고 존경받기 원하는 자. 바리새인 서기관아 지도자라 칭함받지 말지어라. 리기심만 가득하여 탐욕 탐심 눈이 멀은 독사자식. 새겨들은 말씀과는 담을 쌓고 권력에만 치중하는 인격적인 지도자는 그리스도 한 분이라 알겠는가. 애시당초 위선가식 지적하며 낮아지길 바랬지만 대제사장 바리새인 사두개인 서기관들 한편이네. 한통속이 행한 악행 심판받을 것이라고 말씀하네. 비판받을 행동했던 너희 죄로 예루살렘 멸망한다. 판치들아 높은 자리 내려와서 회개하고 용서빌라. 경고하는 예수님이 너희 죄로 예루살렘 멸망하니 고하노라 회개하라. 주의 이름 더럽히는 독사자식. 판치바보의 방언.